자, 246번이요. 자, 얘 값을 구하라네요, 지금. 자, 그러면요, 지금 그 얘를 적절하게 식을 변형을 해줘가지고 저 정보를 이용해서 지금 그 식의 값을 구해줘야겠죠, 지금.
네.
그랬을 때요, 저는 그 a 세제곱이랑 a제곱 b 있죠.
네.
어차피 덧셈은 교환법칙 성립되니까요. 그래서 얘를 a제곱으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에 b제곱으로 묶어주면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네.
그러면 얘를 지금 잠깐만요. 아, b 플러스 a가 되네요. 그러면 a 플러스 b 이렇게 묶을 수 있겠네요, 그냥. 그러면 a 플러스 b도 동시에 묶어준다고 생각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에 a 플러스 b 될 거고, 그러면 얘는 지금 a 마이너스 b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될까요? 왜냐, 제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합차니까. 맞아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 a 플러스 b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아니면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있죠, 저거. 저거를 지금 바꿔줄 수가 있겠죠. 왜냐면 어떻게 바꿔줄 수 있냐면, 자, a 마이너스 b는 그대로 둘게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얘랑 같은 게 지금 식이 얘가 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에다가 4ab를 더해주면은 똑같아지죠.
네.
이해돼요, 이거? 그러니까 얘 a제곱 더하기 2ab 더하기 b제곱이고 얘 a제곱 마이너스 2ab 더하기 b제곱인데 4ab 더해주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a 마이너스 b가 3이고 a 마이너스 b가 3의 제곱이니까 9 더하기 8 이렇게 돼서 17 곱하기 3이 되니까요. 따라서 답이 몇이 돼요? 51 이렇게 되겠죠?
네.
그 다음 250번이요. 자, 250번에 99에 세제곱 곱하기 101에 세제곱 분의 9998 더하기 만 더하기 1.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얘가 지금 형태를 보니까요. 얘를 지금 어찌됐든 얘가 지금 뭐야? 만 근방이죠. 얘 100 근방이고 얘 100 근방이고 만 근방이잖아요, 지금.
네.
근데 만은 100의 제곱이잖아요. 얘 100 근방이니까 저는 지금 만약에 x를 100이라고 놓을게요. 그럼 x를 100이라고 놓으면 얘를 지금 x에 관한 식으로 변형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 99를요, 지금 x-1로 표현 가능하잖아요. 그 다음에 101은요, x 플러스 1로 표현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2.
그렇죠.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를 해준 거가 될 거고 만 빼기 2니까. 그 다음에요.
X제곱.
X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여기는요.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요. 식이.
네.
맞나요? 맞죠? 그 다음 얘는요. 지금 그 지수법칙에 의해서 얘 지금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a의 세제곱 더 a의 세제곱 b의 세제곱은 ab의 전체 세제곱이잖아요. 지금 맞아요?
네.
그럼 얘 지금 여기 이거 합차 되겠죠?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지금. 그 다음 전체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그 다음 얘 이제 전개해주면 x의 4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까요?
네.
<clears throat> 맞나요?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그러면 자 여기서요. 지금 얘 보시면 일단 위에 거는 그대로 놓을게요. 안 맞았어. 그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 x제곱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죠. 그러니까 아 이렇게 되네요 지금 분모가. 그럼 이거 날라가잖아요. 이거 하나, 그럼 하나만 남죠. 따라서 나누면 이거만 남을 거고. 그럼 x가 지금 100이니까 따라서 답이 뭐가 돼요? 만 빼기 1이 되니까요. 9919 이렇게 되겠죠. 아,
네.
254번이요. 자, 3x 플러스 y 플러스 4는 0이래요. 그랬을 때 지금 문제에서는 지금 16 마이너스 9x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6xy 마이너스 y제곱 얘랑 같은 거를 구하래요. 그러면 여기 지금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9x제곱 플러스, 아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죠. 이렇게 되죠 지금.
네.
그쵸?
네.
그럼 얘 형태를 보면요. 얘 4의 제곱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얘 지금 3x 마이너스 y의 제곱인가요?
네.
맞나요?
네.
그러면 이거 어떻게 처리할 수 있어요? 4 플러스 3x 마이너스 y, 4 마이너스 3x 플러스 y 이렇게 둘 수 있을까요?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러면 지금 보시면 3x 플러스 y가 마이너스 4잖아요, 지금.
네.
맞죠?
네.
그러면 얘를 지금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야겠네요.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이렇게 둬야겠네요, 그냥. 여기다 그냥 넣을게요.
네.
그럼 y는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니까 4에다가 플러스 3x, 그다음 y가 마이너스 3x 플러스 4니까 플러스 3x 플러스 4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4 마이너스 3x에 뭘요?
마이너스 4.
왜요? 플러스 되죠.
아, 아이고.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 이렇게 될까요?
네. 네.
됐죠?
네.
그러면요, 얘 지금 얘 9x 되고, 아니 얘 6x 되죠? 6x 플러스 8 되죠? 그 다음에 얘는요 마이너스 6x 되네요. 그쵸?
네.
이 상황에서 지금 같은 거 고르라고 그러는데 지금 6x 플러스 8 있잖아요, 지금.
네.
그러니까 6x 플러스 8을 적절하게 바꿔주면은 지금 이렇게 마이너스 곱해볼게요. 그러니까 요 식에서 지금 마이너스 곱해주면 마이너스 y는 3x 플러스 4 되죠.
네.
그러니까 같은 것만 찾아주면 되잖아요, 문제에서.
네.
그러면 저 지금 제가 여기 색칠한 요 식에다가 2, 2, 2 곱해줄게요. 그럼 마이너스 2y는 6x 플러스 8 되죠. 그럼 여기가 지금 여기가 정확하게 마이너스 2y랑 같네요. 맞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2y 곱하기 마이너스 6x가 되니까 12xy 되나요?
네.
그래서 따라서 답이 몇 번이에요?
아,
4번이 되겠죠? 그러니까 같은 값인데 형태를 다양하게 표현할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되네요. 지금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A랑 B랑 C가 있는데 요 등식을 만족한대요. 그랬을 때 이 삼각형은 어떤 삼각형이냐라고 되어 있네요, 지금. 그랬을 때 자, 한번 살펴봅시다. 우선은요, 여기 지금 C의 제곱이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저는 우선 마이너스 C의 제곱으로 묶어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C의 제곱으로 묶어보면요, 지금 여기가 일단 얘부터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A 플러스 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살펴보니까 지금 A 세제곱 더하기 A 제곱 B, 그 다음에 네. A, 그 다음에 A 제곱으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고, 맞죠? 그 다음에 B의 제곱으로 묶어보면요. B의 제곱으로 묶으면 A 더하기 B 이렇게 되네요.
네.
그럼 는 0 이렇게 처리되네요, 지금. 맞나요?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여기 지금 A 더하기 B가 공통인 거 보이죠? 그러면 A 더하기 B로 공통으로 묶으면은 지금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라고 하는 게 0 이렇게 될까요, 지금? 맞나요?
네.
네. 그러면 얘가 지금 요 식을 만족을 한다나요, 지금? 맞죠?
네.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얘는 지금 A랑 B랑 C랑은 어차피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에요.
네.
그러니까 A랑 B를 더한 거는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어요. 논리 이해돼요, 이거? 그러면 얘는 지금 항등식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항상 얘가 값이 몇일 수밖에 없어요? 0일 수밖에 없겠죠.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러면 얘 지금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이 0일 수밖에 없으니까 얘를 지금 다시 한번 써보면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c의 제곱을 만족한다는 거고 요거는 되게 익숙한 식이죠. 뭐예요? 피타고라스의 정리잖아요.
네.
그럼 얘가 지금 사실 어떤 상황인 거야? 아, 여기 빗변의 길이가 C고요. 얘가 만약에 A면 얘가 지금 B인 상황이고 얘가 직각삼각형이라는 소리죠?
어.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답 몇 번이에요?
5번.
5번이 되겠죠? 그래서 41쪽까지 지금 숙제해 오시면 돼요.